AI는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경쟁을 하거나 작곡가분들을 다 쓸어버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우리의 착실한 장르를 개척을 해가고 있습니다라는 걸 좀 메시지를 주고 싶었어요.
어,
지식과 기술의 융합, 지식전파사.
안녕하세요. 지식전파사 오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로직킴입니다. 오늘 어떤 분 모셨죠?
국내 최초의 AI 작곡가인 이봄을 개발하셨고 과학기술원의 인공지능연구소 소장으로 근무하시고 AI 융합학과의 교수님으로 근무하고 계시는 안창욱 교수님 오늘 모셨습니다.
음. 네, 교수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광주과학기술원의 안창욱입니다.
국제인공지능 행사 뉴스위크 AI 서밋, 여기서 AI 작곡가 교수님께서 만든 이봄 이 초청돼서 현장에서 즉석으로 작곡까지 하고 연주까지 했다고 들었는데 현장 분위기나 이 참석자들 반응이 어땠나요?
그 소노마 카운티라는 데가 약간 그 프랑스 느낌이 나요.
네.
그러니까 와이너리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참여하신 분들이 일단은 무장해제가 한번 되는 <laughs> 지역입니다.
아, 약간 한 잔 하시고 이렇게.
예, <laughs> 그렇습니다. 자동 피아노가 많이 알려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즉석해서 자기하고 대화를 통해 가지고 캐릭터도 있고요. 동양인 캐릭터죠.
네,
감성을 추출해서 작곡을 하고 음악을 플레이하는 거 자체를 되게 신기해하셨고요.
네, 네. 아,
처음에는 그냥 우리 좀 홍보를 하러 가자라는 차원에서 이제 대응을 했었었는데 막상 가보니까 막 매출이 30조, 막 70조 하는 회사들이 옆에 있는 거예요.
네, 네.
구글 클라우드, 그 다음에 기업의 솔루션을 제공하는 커그니전트라는 회사가 있거든요.
음,
이제 그런 회사들이 있고, 뭐 줌도 있고 아시는?
네, 네,
그래도 글로벌 IT 또 AI 업체들하고 같이 좀 전시가 돼가지고 나름대로 되게 기뻤습니다.
네. 아, 지금 말씀하신 자동 피아노가 지금 AI 작곡해서 이렇게 피아노 치는 거랑 차이점이 뭐예요?
그러니까 자동 피아노 기술은 사실 꽤 오래된 기술이고요.
네.
그러니까 거슬러 올라가면 사실 중세 시대 때부터 있었던 기술이에요.
오.
자동 피아노가요?
시초는 맞습니다. 그러니까 시초는 오르골로 보시면 되고요.
아, 여기 태엽 감아가지고 이렇게.
예.
아,
그리고 이제 실제 현대에 들어와 가지고 80년대부터 이 기술은 개발이 돼 있었었어요.
네.
그 유명무실하게끔 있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신기해서 사다 놓는데 이거를 그냥 몇 번 플레이 해보고는 그게 답니다.
음, 네. 네.
그런 상황이었는데 곡은 많이 있는데 이게 사실 다 오래된 곡이거나 별로 재미가 없는 곡이죠.
아, 곡이 몇 곡이 없어가지고. 네. 아, 재미없는 곡이라서.
그러니까 컨텐츠가 재미가 없는 상황이죠. 저희가 그걸 보고는 쟤를 우리 이봄에게 한번 붙여보면은 되게 참신한 서비스, 또 참신한 컨텐츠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가지고요.
아, 네네. 아, 네.
저희가 한 4년 전에 그런 작업을 해서 지금 이제 좀 선보이고 이런 상황입니다.
그럼 이봄하고 그 자동 피아노하고 결합을 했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자동 피아노만 있을 때는 미리 입력된 노래만 하는데 이봄이 결합됨으로 인해서 창조적인 뭐 새로운 곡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네, 저작권에 이제 구애받지도 않고 굉장히 들을 때마다 항상 새로운, 내가 처음 들어보는, 그렇지만 좀 괜찮은 곡들이 이제 나오고 하니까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좀 신기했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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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영화 말할 수 없는 비밀, 거기 나오는 이제 두 남자 주인공이 피아노 배틀을 붙는 거 있잖아요.
아, 네. 네.
그걸 이제 구현을 하셨었는데 그 되게 저한테는 인상 깊었거든요.
네. 네, 네.
이봄의 아버지로서 어떠셨는지 그것도 되게 궁금해요.
빨간색과 검은색 AI 피아노는 서로 대화하듯 선율을 주고받으며 협연을 펼치기도 합니다.
한 대의 피아노를 많이 선보였으니 조금 더 참신한 게 없을까라고 고민하던 차에 아, 그거를 좀 해보면 되게 좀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물론 실시간으로 아직 주고받고 하는 연주는 어려워가지고요. 만들어진 곡을 이제 동시에 플레이를 해서 마치 이렇게 배틀하는 느낌을 이제 구현을 하긴 했었었는데요.
아,
일단은 그 관객분들이 속도에 놀랐습니다. AI는 감성보다는 기교다, 정교함과 빠름 이런 거였거든요. 그래서 그 일단 BPM이 160이 넘어가는 곡이었거든요.
음.
그러면 이제 얼마나 빠르냐면은 소위 말하면 손가락이 보이지 않는 정도의 사람이 친다라고 하면 그 정도의 스피드이고, 또 하나는 건반을 10개 이상을 한꺼번에 씁니다. 건반이 80 몇 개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 전체 건반을 얘가 자유자재로 심지어는 20개도 한꺼번에 눌릴 수도 있고 하는 상황이거든요.
20개.
근데 그래서 조금은 이제 제가 좀 느꼈던 게, 아, 이거는 AI 장르입니다라는 걸 좀 말씀을 해드리고 싶었어요.
어, 장르.
그래서 AI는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경쟁을 하거나 인간의 음악의 어떠한 이거를 뭐 다 깨부술 거야 뭐 이런 건 아니고, 나름대로 우리는 우리의 착실한 장르를 개척을 해가고 있습니다라는 걸 좀 메시지를 주고 싶었어요.
어, 어, 어,
근데 오셨던 분들의 반응들은 되게 가지각색이 너무 참신했다라는 분도 있었고, 어떤 분들은 아, 앞으로 좀 생각을 좀 많이 해봐야 되겠습니다라는 분도 있었고요.
아, 어,
되게 좀 나름대로 신선한 행사였었습니다.
어,
관객들 혹은 듣는 사람들이 가져갈 수 있는 인간이 연주하는 것과의 차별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감동이라는 측면에서.
글쎄요, 일단은 뭐 멜로디 라인에서 뭐 나의 뭐 심장을 쥐어짜는 듯한 뭐 이러한 건 느끼기 어려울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긴 해요. 어떤 작곡가분들 보시면은 그 정말 단순한 멜로디 한두 개를 가지고 와, 저렇게 이렇게 심장을 이렇게 쥐어짜는 듯한 곡을 만들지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 아, 왜 우리 이봄은 그걸 못하지?
음, 음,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봄이 만드는 것들을 좀 분석을 해봤더니 이봄은 약간 그거를 다르게 이제 극복을 하려고 해요. 뭐냐면 굉장히 곡을 복잡하게 씁니다. 한마디에 많은 음표들을 집어넣고요.
네,
그러니까 속주와 이렇게 굉장히 곡을 복잡하게 쓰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동은 낮거든요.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AI 장르의 곡은 어떤 영혼을 울리는 이러한 곡을 쓴다기보다는 보는데 화려하고 그 다음에 한 4초, 5초면 한 곡씩 뚝딱뚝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은 사실 이거를 인스턴트 음악으로밖에 표현할 수 있는 <laughs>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진짜 좀 맛있는 게 있으면은 내가 그거를 뭐 자꾸 이렇게 이제 소비도 할 수 있는 거고 뭐 이런 상황이 딱 적합한 것 같습니다.
음.
사실 우리 인스턴트 음식도 먹고 필요한 거니까 그 부분은 잘 이해갔습니다.
그럼 최근에 그 AI가 뭐 작곡 경연대회? 거기서 우승했잖아요.
네.
그러면 그 AI가 작곡한 그 곡은 아무런 감동도 없이 1등 한 건가요, 그러면?
제가 볼 때는 곡의 그 음악적 완성도라든지 아니면 대중성 뭐 이런 걸 갖췄다라는 느낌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굉장히 핫한 특정 AI는 그러니까 거의 존재하는 곡을 모두 학습했기 때문에 딱 만들어서 들어보면은 되게 익숙한 곡이 나와요. 그러면 음악적으로 되게 친숙하고 약간 히트송 비슷한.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히트송이 그런 감동을 의미하는 건 아니거든요.
어, 어.
정말 근데 음악은 그렇잖아요. 노래를 잘 부르는 사람인데 감동을 안 주는 경우.
음, 음.
어떤 사람은 되게 음치처럼 부르는데 뭔가 이렇게 울리는 사람 이런 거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예술은 사실은 그런 거잖아요.
음,
근데 사실 이봄이 2016년 이렇게 개발됐다고 알고 있는데 10년 동안 이봄이 어떻게 성장했는지, 예를 들어 기술적으로든 외형적으로든 뭐 어떻게 발전했는지 좀 간단하게 말씀해 주세요.
초창기 대비 이제 조금 달라진 부분들은 캐릭터가 생기고 몸체가 생겼어요. physical AI라고 좀 많이 부르죠, 일종의.
음,
그래서 physical AI를 향해 이제 가고 있다라는 게 외형적으로는 큰 변화인 것 같고요. 그리고 기술적으로는 사운드 퀄리티, 그러니까 그 음질의 품질이 좀 높아졌다. 그러니까 음악의 품질이 높아졌다, 소리적으로. 그리고 이제 스승님들이 되게 많이 생겼어요. 초창기에는 한 10분이 도와주셨다고 하면 지금 한 50분 정도 되셔가지고요.
아,
그분들이 이제 본인의 비기들, 필살기들 하나씩 전수를 해주면 저 이봄이 그걸 장착을 해서 조금 더 각인될 수 있는 형태의 이제 음악을 좀 더 할 수 있는 상황이 됐고요.
어,
그 다음에 또 장르가 초창기에는 별로 이제 다양하지는 않았었는데 최근에는 뭐 K-팝은 또 저희 이봄의 장점 중에 하나 굉장히 K-팝이 세분화가 돼 있어요. K-팝, 뭐 칠, K-팝 댄스 이렇게. 근데 그리고 뭐 EDM을 되게 잘 써요. 또 특히나. 그래서 EDM도 뭐 베를린 테크노 이런 것들도 좀 잘 쓰고요. 이런 부분들이 이제 조금 더 개선이 됐다, 발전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지금 이봄 이게 그런 작동 방식이 뭐 학습 방식 이런 게 뭐 딥러닝? 그건 아닌 거예요. 다른 거예요.
딥러닝이 그렇게 잘 동작하던 시절이 아니었어요. 저희가 연구 시작은 거슬러 올라가면 2010년경 전후였기 때문에 그때 이제 그 딥러닝 기술들이 이제 핫해지기 시작하던 시기였거든요.
네, 네.
그래서 마치 진짜 인간 작곡가분들이 작곡하는 방식을 그 전체 메커니즘을 그대로 따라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학습을 합니다.
음,
어떤 학습이냐면 작곡 책들이 있잖아요.
네네.
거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작곡 지식들이 있어요.
네, 네.
이론들이 있는데 그거를 다 한 땀 한 땀 저희가 코딩을 해서 얘의 철학으로 집어넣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좀 기술적으로 좀 복잡하긴 하지만 그 위에 자유로운 영혼을 좀 올려가지고 굉장히 좀 무작위적인 속성으로 이제 곡을 쓴 다음에 음악 이론, 작곡 이론들이 얼마나 부합하는지를 점수를 측정을 해가지고 그 점수가 계속해서 높아지는 방향으로 이제 진화를 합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evolutionary music이라는 이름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예.
아, 진화를 해서.
예, 그러니까 진화 기법들이 꽤 잘 동작을 하는 알고리즘이에요.
네.
최근에도 많이 이제 다시 소환이 돼서 미래형 AI에 많이 지금 탑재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그리고 그러면 이제 그 음악 이론을 따라서 가면 진짜 딱 그 음악 이론에 맞는 것만 나오지 않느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네. 네.
그 음악 이론은 뭐냐면 그냥 가이드라인, 얼추 비슷하게 그거를 맥락을 유지하면서 가는 거지 그 안에서 좀 자유롭게 좀 발산을 하거든요.
음. 네.
예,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은 그 음악 이론에 크게 위배되지 않은 선에서 다양한 음악을 만들어내는.
네, 네.
이봄의 아버지로서 일단 이봄이 많은 창작물을 냈는데 그리고 또 많은 이제 아티스트랑 협업도 했잖아요.
네.
어떤 창작물이 가장 마음에 드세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는 사실 굉장히 기대를 했던 컨텐츠가 있어요. 다른 방송사하고 다큐 예능처럼 해가지고 했던 게 있어요.
저 본 것 같은데.
예, 맞아요. 그때 거기서 이제 홍진영 씨의 그 사랑은
네. 네.
아,
24시간이라는 곡이 있었고, 곡도 되게 잘 나왔었고, 큰 방송사에서 다뤄줬으니, 아, 이게 되게 노출이 많이 되면서 우리 이봄이 부각되고, 그럼 우리 스타트업으로 투자금이 몰리고, 아, 그러면 미국도 진출을 하고, 이 돈을 어떻게 감당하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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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막 그런 <laughs> 행복한 고민을 했었었는데, 그 이제 홍진영 씨 박사 논문 표절 이런 게 있어가지고 좀 아쉬운 상황이자 되게 이제 좀 이렇게 좋아하는 컨텐츠가 됐습니다.
네. 아. 아. 네.
이렇게 이제.
근데 또 홍진영 씨 그 일하고 또 다르게 뭐 저작권료 지급이 중단됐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는데,
예, 계속 메시지는 하나였었어요. 이거는 작곡가분들 다 쓸어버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사실은 같이 협업을 하면 단시간에 좋은 컨텐츠들을 많이 만들 수 있다.
음, 음,
이러한 것들이 이제 계속 메시지를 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너무 무서워하지 마세요.
네, 음, 음, 음,
뭐 이런 메시지였거든요. 그래서 가수분들, 그 다음에 음악가분들하고 이제 협업을 많이 하게 됐는데요.
네,
그러면 결과물이 그냥 공중에 그렇게 하고 날리기 너무 아깝잖아요.
네, 네,
그러면 현행법상으로는 그냥 컨텐츠가 있으면은 그거를 등록하는 게 가장 좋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예명으로 이봄을 달아서 저희가 등록을 여러 편 했었죠.
네, 네,
한데 이제 그 제가 떠들고 다녔잖아요. 아, 이거는 <laughs> AI와 인간이 협업했던 결과물입니다.
네, 네,
라고 이제 여러 군데에서 떠들다 보니 <laughs> 이제 저작권 협회에서 그거를 이제 모니터링 한 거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연락이 온 거죠.
음.
아, 이게 지금 현행법상으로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저작권을 드릴 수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러면 그러한 체계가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그러면 중단하시죠?
어,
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됐던 거고요.
네.
근데 최근 움직임이 더 좀 하시해졌죠. 뭐냐면은 AI를 조금이라도 쓰면은 앞으로 저작권 등록이 안 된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가이드라인으로 다 협회에서 이렇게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알기로는.